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급수 새벽 배송의 최명성 소장입니다. 자, 내일은 또 3일절인데요. 자, 편안한 휴일 되시고요. 자, 종가 매수반, 요즘 시장이 핫한 뉴스인데 종가 매수반에서 단돈 100만 원으로 200억을 벌었다는 마하세븐 한봉호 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 마하세븐 한봉호를 보시면 이분은 깡통을 몇 번 차고 마지막 100만 원으로 종가 오후 2시 넘어서 종가에 매수해서 다음날 아침에 1, 2%만 먹고 팔았더니 5년 만에 30억, 15년 만에 200억 수익이 났더라 해서 계좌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가 매수반을 운영하는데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데 보통 상승률이 3%, 5%, 10%, 20% 나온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편한 매매, 하루 종일 매매하지 마시고 오후 2시에 매수, 다음날 오전 9시부터 10시에만 매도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종가 매수만 많이 신청해 주시고 또 실전투자반 제 옆에 와서 하루 종일 저희 24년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실전투자반 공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투자반 오시면 주식 매수, 매도, 계좌관리, 마음관리, 마인드관리, 또 시간관리 등 아주 24년 노하우를 제가 화끈하게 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반응이 좋은데 요 근래 우리 MTN을 통해서 어떤 부모님이 자기 자녀 대학생을 우리 그 MTN을 통해서 저희 실전투자 보는데 두 달 만에 더블 100% 수익을 거뒀다, 이런 제가 말을 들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 대학생이 주식의 주자도 모르시면 안 돼, 두 달 만에 100% 정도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알바하는 것보다는 몇 번 낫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혀 수익이 안 나시거나 힘드신 분, 또 주식이 뭔지 모르신 분, 또 주린이처럼 헤매신 분들이 있으면 회의에서도 지금 연락을 오고 있는데요. 항상 신청하시고 우리 1600-5908 전화 주시고 또 위치 확인은 유튜브에 최명성 대박 주식 보시면 위치가 나와 있으니까 잘 보시면서 신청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바닥에서 안전한 주식 제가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종목 이름은 우리산업홀딩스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산업홀딩스는 자동차 부품주가 되겠는데요. 자동차 공조장치 관련 부품을 생산하는 완성차 업계의 2차 공급업체가 되겠습니다. 국내 주요 거래처는 한라공조와 현대모비스, 만도 등이 있으며 국외 수출도 계속해서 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수요자는 대부분 완성차 업체의 1차 공급업체로서 확고한 시장 지위를 가지고 있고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완성차 업체들의 부품 구매 추세가 급격히 다국적화됨에 따라서 현지 법인 설립 등으로 글로벌 영업 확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이 계속 약 22% 정도 증가하고 있고요. 수익성 극대화를 위해 친환경 미래차의 신규 아이템을 발굴하는 한편 지속적인 변화와 혁신을 통해 원가 절감, 품질 개선 및 신규 제품 개발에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제가 가장 저점에서 발굴했는데요. 자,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요 근래 1,300원짜리가 5,000원대 정확히 반토막이 나왔는데요. 자, 주봉 보면은 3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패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5,200원, 자, 목표가는 6,000원, 1차 목표가 6,000원, 2차 목표가 7,000원 드리고요. 손절가는 제가 4,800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많은 수익 거두시기를 당부하며 좋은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